안녕하세요. 고독한 전술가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영상은 지난 영상에 소개되었던 마르셀로 비엘사의 전술 철학과 관련된 영상인데요. 비엘사파라 불리는 감독 계보가 있을 정도로 워낙 독특하고 획기적인 전술 운영 방식을 추구하는 감독이기에 이렇게 따로 영상을 준비해보았습니다. 흔히들 비엘사파라 불리는 감독들은 포체티노, 삼파올리와 같은 아르헨티나 감독들이 많이 있습니다. 추가적으로 비엘사의 방식으로 플레이를 하진 않지만 영향을 많이 받은 감독이 바로 펩 과르디올라인데요. 위의 감독 세 명과 비엘사의 공통점은 바로 total soccer를 추구하는 감독들이라는 점입니다. 천구백칠십 년대 네덜란드의 감독인 리누스 미헬스는 크루이프를 중심으로 total soccer의 경기 운영 방식을 만들어냈고 세계 축구계에 새로운 바람을 일으켰습니다. 말 그대로 열한 명이 짜여진 전술적인 움직임을 가져가며 볼을 빼앗기지 않고 후방에서 전방으로 천천히 빌드업해 나가는 과정이라 할 수 있는데요. 상대방이 볼을 소유하지 못한다면 상대는 골을 넣을 수 없다는 말을 그대로 보여주는 위의 전술은 사실상 크루이프가 있었기에 가능했던 전술이기도 했습니다. 덧붙여 수비 상황 시에는 공격수가 잉여자원으로 분류되었지만 토탈 풋볼에서는 최전방에서의 압박을 보여주며 잉여자원이 아닌 수비 전력의 한 명으로 가담시키기도 했고, 반대로 공격 시에는 수비수를 끌어올려 공격을 하는데 보탬이 되도록 하는, 즉 열한 명이 한 팀이 되어 조직적으로 상대방을 압박하고 공격 전개를 펼쳐나가는 것이 대략적인 토탈 풋볼의 정의라고 할 수 있습니다. 비엘사도 위에 토탈 풋볼과 같은 전술적 움직임을 항상 강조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그는 선수들은 시계의 부품들이다. 각 시계의 부품들이 제대로 작동해야만 시계가 움직인다라는 말을 남길 정도로 열한 명의 유기적인 움직임을 항상 강조해왔습니다. 추가적으로 맨투맨을 가장 잘 쓰는 감독이라고도 할 수 있는데요. 맨투맨 전술은 박지성 선수의 피를로 맨투맨이나 에레라의 아자르 맨투맨과 같이 팀의 핵심 선수들을 전담 마크하여 상대방의 주요 전력을 이탈시켜버리는 전술이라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위의 전술에서 상대방이 프리 롤의 역할을 맡는다면 맨투맨 선수가 움직이면 담당 선수가 공간 이동을 지속적으로 해야 되기 때문에 수비 상황에서 다른 선수와 공간이 겹치며 빈 공간을 내준다든지 하는 문제점도 있기에 쉽사리 쓸 수 있는 전술은 아닌데요. 하지만 비엘사는 한 명의 맨투맨이 아닌 그라운드 열 명의 선수를 모두 맨투맨 전술로 상대합니다. 과연 전술에 미친 사나이답게 괴짜다운 모습을 보여준다고 할 수 있는데요. 열 명의 선수가 모두 맨투맨이기에 잘 먹혀 들어간다면 상대는 허겁지겁 빌드업을 하다 순식간에 볼을 탈취당하며 제대로 된 빌드업을 못하게 해버릴 수 있다는 장점을 가지고도 있지만, 특정 선수가 한 명을 탈압박해버리면 전술 전체가 무너지기에 충분한 체력과 조직력이 받쳐주지 못하면 그대로 무너지는 모습을 보여주기도 합니다. 때문에 맨투맨 전술을 가져가는 비엘사는 가장 유동적인 포메이션을 쓰는 감독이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그는 비엘사만의 독특한 트레이드 마크라 불리는 포메이션이 있는데요. 바로 삼삼삼일 포메이션입니다. 전술이 제대로 먹혀 들어갈 때는 매우 유동적인 모습을 보여주며 상대방을 굉장히 혼란스럽게 하는 전술이기도 한데요. 기본적인 전술의 메커니즘은 다음과 같은데, 후방에 세 명을 쓰리백으로 두고 바로 앞에 앵커를 둠으로써 빌드업 시에 어디서든 삼각형을 만들어 후방에서의 볼 소유를 용이하게 만듭니다. 이 방식은 펩 과르디올라가 후방 빌드업을 할 때 가장 자주 사용하는 방식으로 유명해졌는데, 사실은 비엘사 영향을 많이 받은 부분이라 할 수 있습니다. 이천육 년 과르디올라가 코칭 코스를 밟는 과정에서 비엘사를 만나 조언을 구하였는데, 그의 defensive third 지역에서의 빌드업의 영향을 받게 되고 이후 부스케츠, 람, 페르난지뉴와 같은 선수들이 위의 역할을 투입시키는 모습을 보여주게 됩니다. 다시 돌아와 위와 같이 기본적인 후방 빌드업을 하며 미들 서드까지 볼이 운반되면 가운데 중앙에 있는 선수의 역할이 중요해지는데요. 이 선수는 기본적으로 공을 받으면 상대방을 뚫고 키패스를 찔러주기보다는 좌측 윙백과 윙어, 우측 윙백과 윙어를 연결해주는 연결고리 역할을 수행하게 됩니다. 때문에 많은 체력을 요구하면서도 정확한 패스를 요구하는 자리이기도 한데요. 이 선수의 역할이 중요한 이유는 바로 좌우측 각각 두 명의 선수들이 맡는 역할을 분배해주기 때문입니다. 비엘사의 삼삼삼일에서의 좌우측 두 명의 윙백과 윙어들은 서로 교차하며 한 명이 공을 받으러 중앙지역으로 좁혀 들어오면 다른 한 선수가 침투, 침투에 실패하면 공을 다시 중앙 미드필더에게 전달해주고 아까 공을 받으러 왔던 선수가 침투하는 움직임을 가져가며 서로서로 교차하는 움직임을 가져갑니다. 때문에 상대의 측면 수비수와 윙어는 매우 혼란스러운 움직임을 가져가게 되는데요. 이런 작업 등을 통해 상대 포메이션을, 즉 조직적인 수비 체계를 무너뜨리는 전술이라 할 수 있습니다. 이처럼 측면에서 수적 우위를 가져가며 밀집된 중앙지역을 뚫는 것보다 비교적 널널한 측면을 공략하는 것이 비엘사 축구의 핵심이라 할 수 있는데요. 때문에 위에 언급했던 중앙 라인에 위치한 앵커와 중앙 미드필더의 역할이 매우 중요하다 할 수 있습니다. 사사이 포메이션을 요즘에는 잘 사용하지 않는 것이 대세 전술이라 할 수 있는 사삼삼과 사이삼일은 세 명의 미드필더를 두는 데 비해 사사이는 두 명의 미드필더를 두어서 중앙 숫자 싸움에서 밀려버리기 때문입니다. 때문에 사사이를 쓰는, 즉 두 명의 미드필더를 쓰는 전술에선 두 명이 엄청난 활동량을 가져가야 하며 무리한 움직임을 가져가지 않는 선수들로 대부분 구성이 되는데요. 비엘사가 아르헨티나 감독 시절에 사용한 삼삼삼일 전술에서는 중앙에 시메오네가 앵커, 베론을 중앙 미드필더로 두며 두 명이 가져가는 엄청난 활동량으로 상대 미드필더 세 명을 커버시켰습니다. 또한 시메오네와 베론에게는 안정적인 경기 운영을 주문하며 개인 돌파보다는 좌우로 침투에 들어가는 선수들에게 순간적인 킬패스 혹은 좌우 전환 패스들을 주문하였는데요. 때문에 리켈메와 아이마르가 있었음에도 활동량이 최우선시 되었기에 베론을 중앙 미드필더로 기용하는 모습을 보여주게 됩니다. 즉, 두 명의 미드필더의 엄청난 활동량을 희생시켜 측면에서의 우위를 점한다고 할 수 있는 전술이 바로 비엘사의 삼삼삼일 전술이라 할 수 있습니다. 이후 공격 전개는 측면에서의 드리블 돌파, 크로스를 통한 득점 패턴들을 많이 보여주었습니다.
위와 같이 침투에 들어가는 움직임과 중원에서 수적 열세를 활동량으로 극복하는 모습을 보여주는 축구를 구사하기에 선수들에게 엄청난 양의 체력을 요구하는 전술이기도 한데요. 추가적으로 한 명 한 명이 개인 전술로 돌파하기보단 팀 전체적인 움직임으로 상대를 격파시키기 때문에 스타 선수들과 갈등을 자주 빚기도 하는 감독입니다. 여기까지가 비엘사의 삼삼삼일 포메이션의 기본적인 전술 메커니즘이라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간혹 쓰리백이 아닌 포백을 사용하는 모습을 보여주는데 그 이유는 바로 비엘사의 맨투맨 수비와 관련되어 있다 할 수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열 명의 선수가 맨투맨의 기본 수칙을 지킨다 하지만 언제나 최전방과 최후방에는 예외가 존재합니다. 최후방을 전부 맨투맨으로 바꿔버리면 한 명이 뚫렸을 때 바로 실점과 연결되기 때문에 상대 공격수보다 한 명이 더 많은 수비수를 두는 것을 기본 원칙으로 하고 전방의 원톱이 상대 두 명의 센터백을 상대하는 구조라 할 수 있는데요. 때문에 상대가 투톱을 쓰면 쓰리백을 줌으로써 세 명의 센터백을 배치시켰고 원톱을 쓰면 포백을 가동해 두 명의 센터백으로 원톱을 막아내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비교적 최근에는 사삼삼 전술을 많이 사용하는데 대부분 원톱을 두는 것을 선호하는 현대축구의 전술적 흐름에 편승했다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포백을 쓰더라도 공격 시에는 쓰리백과 같이 운영되는 모습을 보여주며 그의 전술 철학이 가장 잘 드러나는 삼삼삼일 전술로 변환되는 모습을 보여주기도 합니다. 전술의 메커니즘만 보면 좋아 보이지만 단점 역시 존재합니다. 맨투맨 전술을 사용하기에 상대가 선제 득점을 올리면 쉽사리 뒤집지 못하는 모습을 보여주기도 하고 지속적인 침투와 같은 유기적인 모습을 보여줘야 되기 때문에 단기간에 성적을 끌어올릴 수 있는 전술은 아니라는 점을 꼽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치명적인 단점이 바로 체력입니다. 중원에서의 수적 열세를 극복하기 위해 혹은 측면에서의 공간을 만들기 위해 필드의 열 명의 선수들은 엄청난 체력을 요구하게 되는데 위와 같은 이유로 구십 분 경기에서는 후반이 갈수록 실점의 빈도가 늘어나게 되는 모습들을 보여주게 됩니다. 장기적인 관점에서는 시즌 후반기에 들어서면 승률이 떨어지는 모습을 보여주기도 하는데요. 실제로 지난 시즌 삼 위를 하며 승격을 하지 못한 이유가 시즌 막바지 네 경기에서 승점을 일 점밖에 획득하지 못하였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비엘사가 지휘하는 팀은 시즌 말미로 갈수록 선수들이 체력적인 문제를 보이며 제대로 된 경기 운영을 못하는 모습을 많이 보여주기도 합니다. 다행스러운 건진 모르겠지만 이번 시즌에는 중간에 코로나로 시즌이 멈추게 되면서 선수들이 재충전할 수 있는 시간을 갖게 되었고 이번 시즌 말미에는 체력적인 문제없이 시즌을 마무리하며 리그 일 위로 승격을 해내었는데요. 다시 돌아와 위와 같은 문제점 중에서 가장 중요하다고 할 수 있는 점이 바로 체력입니다. 때문에 비엘사는 엄청난 훈련량으로도 유명한 감독 중 한 명인데요. 그의 전술훈련 방식은 축구에서 일어날 수 있는 상황들을 이백 가지로 압축해 가상 상황을 만들어 반복적으로 훈련시키는 방법을 선호합니다. 훈련을 소화하면서 기본적으로 체력이 늘어날 뿐만 아니라 맨투맨 상황에서의 대처법과 팀의 전체적인 조직력을 같이 끌어올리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이런 반복적인 훈련이 선수들이 익숙해지면 기계처럼 조직적인 움직임을 보여주며 엄청난 조직력을 보여주는데 다만 예상치 못한 상황이 발생하면 그에 대한 임기응변 능력이 떨어지는 단점을 보여주기도 합니다.
지금까지 전술 덕후 비엘사의 전술과 관련된 영상이었는데요. 인터넷이 없던 시절 바다 건너의 리트마넨 영상을 알 수 없는 경로로 가져와 선수들에게 이렇게 해보라고 가르치기도 할 정도로 전술에 대한 열정이 넘치는 그는 감독이 된 지 삼십 년이 지난 지금에도 경기 직후 패스트푸드점에서 노트북을 보며 밤새 경기 분석을 하기도 하고 칠레 감독 시절에는 집에 들어가지 않고 숙소에서 아예 박혀 살았을 정도로 꾸준한 모습을 여전히 보여주고 있습니다. 과연 그가 험난한 EPL 첫 시즌을 무사히 보낼 수 있을지가 매우 기대되는 부분입니다. 지금까지 광인 비엘사의 전술 이야기였는데요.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이상 고독한 전술가였습니다.